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두두두 시리얼 그리고 우유를 준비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 뭐하지? 바로 누워서 시리얼 우유 먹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리얼을 뜯을게요. 두두두, 우와! 보이세요? 알록달록한 색깔의 시리얼. 맛있다. 네. 또, 네. 자, 높이. 짠! 그럼 먼저 눕지 말고 앉은 상태에서 시리얼과 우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리얼을 한 줌 쥐고요. 자, 입에 넣고. 아, 먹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네. 그럼 이제 <laughs> 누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서 어떻게 먹지? 빠밤, 빠밤. 자, 눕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리얼을 한 줌 손에 쥐고요. 자, 이렇게 누워서, 아이쿠, 아이쿠. 그럼 손에 있는 시리얼을 입에 넣을게요. 시리얼 한 개 먹었어요. <laughs> 이럴 수가. 어떻게 일어나. 우! <laughs>